이게 꼭 세금 계산서를 구비해야만 비용 처리된다? 아니다. 누락되는 게 생각보다 많아요. 근데 이거 비용 처리 못하는 거 아니에요. 네, 오늘은 5월달 종합소득세 신고를 앞두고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 뭘 대비해야 될까, 이런 좀 막연한 두려움도 좀 있으시거든요. 제가 자료 요청을 어디까지 딥하게 드릴 수 있는지 이런 것도 좀 리스트를 좀 오늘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잘 절세가 되고 있고 탈세 요소는 없는지 이런 것들을 좀 자가진단을 좀 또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로뎀세무법인! 일단은 자료를 뭘 준비해야 되는지를 먼저 알아보고, 그리고 우리 사업장에 어떤 감면이 숨어 있을지 이런 것들을 좀 찾아볼게요. 첫 번째, 누락된 영수증을 잘 찾아보자. 요즘은 너무 전자시대죠? 너무 자동으로 반영되고 카드 영수증 긁어도 나보다 국세청이 더 내역을 잘 알고 이런 세상을 살기 때문에 옛날처럼 영수증 찾아서 뭐 세무사 주고 이런 그런 신고를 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누락되는 게 생각보다 많아요. 퀵비 같은 거 3만 원짜리 영수증 뭐 이런 거 그냥 종이로 뚝 주고 가요. 이런 거 안 챙겨주면 3만 원짜리 비용 못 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잘 챙겨주시고, 그리고 부가세 때 신용카드 사업용으로 등록 안 한 카드들 분명히 많이 보여요. 이런 카드들은 카드 내역들 좀 따로 챙겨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제 또 연결해서 보면은 월세 주신 거, 관리비 주신 거, 세금 계산서 못 받는 사업장 너무 많아요. 계약서 썼잖아요. 월세 임대차 계약서 썼잖아요. 이거 가지고, 그리고 통장에서 돈 나갔잖아요. 그거 내역 가지고 비용 처리 다 할 수 있어요. 관리비도 마찬가지겠죠? 관리비에 대해서 세금 계산서 안 끊어주는 관리 사무실도 많아요. 이거 관리비 영수증 같은 거 챙겨주시거나 돈 준 내역 주시면 다 비용 처리 가능해요. 그리고 세 번째, 사업 초창기 비용 누락을 꼭 체크하자. 초창기에 누구한테 기계를 중고로 사셨대요. 그러면 그 기계 중고로 산 거에 대해서 장부에 달려 있어야 되잖아요. 그 제조업 하시는데 장비가 하나도 없어요. 그냥 텅텅 비었어요. 돈 준 내역, 객관적인 증빙, 내가 이거를 왜 샀는지에 대한 증빙, 송금 내역, 그리고 계약서가 있으면 계약서, 이런 것들을 저희한테 잘 주시면은 비용 처리를 다 해드릴 수 있다는 거죠. 5년 이내에 자르면 저희가 다 경정 청구까지 해드릴 수 있어요. 이런 거를 요청을 안 하면 결국은 세무회계 사무실에서 어떤 방향을 가져가냐? 쌩가라. 그냥 가짜 숫자로 막 때려 박는다는 거죠. 이게 얼마나 위험한데. 비용 처리되는 과정들을 보면은 요즘 국세청에서 이거를 그냥 너무 잘 알 수밖에 없는 시스템들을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거를 달고 비용 처리를 하고 정확하게 자료를 통해서 하는 거랑 그냥 가짜 숫자를 넣는 거랑은 요즘은 진짜 확연한 차이가 있고, 이거 서면 조사도 많이 나오는 거지 요즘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제 사업용 대출. 이자 납부 내역을 안 챙겨주시면은 이건 비용 처리가 다 누락돼요. 그러니까 사업용 대출 받았던 거 있으면은 다 챙겨주셔야 돼요. 그리고 보험, 화재보험, 뭐 그리고 사업용 자동차로 쓰는 거에 대한 자동차 보험. 지금 특별하게 세금 계산서 발급되지 않는 품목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보험 가입 내역 챙겨주시면 또 다 비용 처리가 돼요.
그리고 요거 최근에도 또 유튜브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내가 예를 들어서 2023년 1월 1일에 사업을 개시를 했는데 2020년에 산 자동차를 개업하면서부터 사업용으로 쓰기 시작했다. 요거는 사업용 자동차로 등록이 안 되냐? 등록할 수 있어요. 2023년 1월 1일자로 자동차를 평가할 수 있어요. 그거를 평가해서 장부에 달아드리면 그 자동차는 이제 사업용 자동차가 되고 거기에 대해서 비용 처리하고 거기에 들어 유류비, 보험료, 뭐 자동차세 다 비용 처리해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전에 취득했던 차량도 다 비용 처리 가능하다. 이것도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러면 사업 개시 전에 그 리스나 렌탈했던 것들 그러면은 사업용으로 등록 안 되냐? 그러면 그건 리스나 렌탈사에다 말씀하셔서 내가 사업자가 됐으니까 이제 내 사업자 등록증으로 세금 계산서나 계산서 끊어달라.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경조사비, 결혼식, 장례비. 이게 왜 비용 처리가 되냐? 내가 어느 결혼식을 가도 거기에서 사업행위를 할 수 있고 내 거래처를 확장할 수 있는 거잖아요. 거기서 소개받고 내 업체가 늘어갈 수 있고. 그래서 국세청에서는 이거를 이제 접대비로 인정을 해줘요. 그럼 이거 영수증 뭐 받아야 되지? 이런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옛날엔 종이였어요. 그래서 종이로 참 많이 챙겨주셨는데 요즘은 하도 모바일 많이 오니까 모바일 캡처해 주시는 거예요. 저도 핸드폰에 보면은 따로 폴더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뭐 결혼식 오면은 내가 결혼식 해가지고 탁 캡처해서 탁 저장해 놓고, 장례부 부고 문자 오면은 탁 캡처해서 저장해 놓고, 이렇게 해서 그거를 저희가 5월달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챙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최대 한 건당 20만 원까지, 연한도 3,600만 원까지 접대비를 비용 처리해 드릴 수 있어요. 또 중요한 영수증 마지막 기부금 영수증. 근로자들은 연말정산할 때 잘 딸려 들어오거든요. 왜냐하면 홈택스에서 그거 자료를 잘 줘요. 사업자분들은 이거를 놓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연말정산이라는 걸 안 하기 때문에 홈택스에서 자료가 못 뜨는지 볼 일이 별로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놓치지 말고 기부를 하고 있다 그러면은 영수증을 꼭 기관에 연락하셔서 저희한테 전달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자료 정리하기 플러스 부양가족은 어떻게 등록해야 되느냐 이런 고민 참 많이 해요. 부양가족 한 명당 기본적으로 소득공제가 150만 원씩 들어가고, 그리고 자녀 같은 경우에 뭐 출산세액공제, 자녀세액공제 이런 것들이 막 붙어요. 제가 그냥 딱 단순히 팁으로 말씀드릴게요. 맞벌이 하는 경우에 소득이 많은 쪽에 1차적으로 이렇게 부양가족을 잘 배치를 하자. 배우자나 자녀 같은 경우에는 일단 소득이 연 단위로 100만 원 이하여야 돼요. 거의 없어야 된다는 뜻이겠죠? 이런 경우에 사업주의 부양가족이 될 수 있어요. 자녀의 경우 20세 이하까지 돼요. 만 20세예요. 그래서 우리가 2022년도 종합소득세를 2023년에 할 건데 그 기준이면 2002년도생 자녀까지는 해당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부모님도 소득 기준은 연 단위로 100만 원 이하예요. 이것도 거의 없어야 된다 생각해야겠죠. 만 60세 이상의 부모님만 해당이 돼요. 그러면 2022년 소득 기준으로는 1962년생 부모님부터 되겠죠? 그러니까 62년생 부모님이신데 소득이 거의 없으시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 사업주의 피부양자로 들어올 수 있다. 그래서 꼭 동거 가족이 아니어도 돼요. 부모님 멀리 사셔도 나이 요건, 소득 요건만 맞으면 우리 피부양자로 다 들어올 수 있어요. 2022년 기준 1962년생부터다. 혹시나 부양가족 중에 장애인이 있으시면은 장애인인 것도 꼭 체크하셔야 돼요. 장애인이면은 1인당 200만 원의 추가 공제가 붙거든요. 뭐 장애 증명서, 뭐 아니면 장애 복지카드 이런 거 나오거든요. 그것만 세무대리인에게 전달해 주시면은 저희가 신고할 때 장애인인 거 체크하고 들어가면서 부양가족 더 들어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5월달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반영될 수 있는 세액 공제, 세액 감면이 뭐가 있는지 좀 알아볼게요. 일단 대표적인 게 이제 창업 감면이에요. 창업했다? 5년 동안 세금 100%, 최대 100% 면제받을 수 있다. 요거 일단 알아두시고요. 고용증대 세액공제. 이게 요즘 좀 핫했거든요. 2018년도에 법이 많이 개편이 되면서 엄청나게 많은 회사들이 적용이 됐어요. 근데 적용 못 받고 있었던 회사들이 너무 많아요. 이게 업종 요건도 없고 채용했던 근로자에 대해서 나이 요건 뭐 이런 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사업장에서 근로자를 채용했으면 무조건 넣어줘요. 1인당 최대 1,100만 원까지 3년간. 이게 얼마나 많은 숫자인지 보이시나요? 근로자를 한 명을 채용했어요. 사업장에서. 그럼 한 명을 채용한 거에 대해서 1,100만 원 최대. 그거를 1년만 해주는 게 아니고 그 다음 년에 한 번 더 해주고, 그리고 그 다음 년에 한 번 더 해줘요. 3,300만 원이 빠지는 거예요. 3년간. 엄청난 세금이 빠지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낸다고, 이렇게 공제가 들어간다고 해서 세금을 아예 안 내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아까 창업 감면 100% 면제시켜준다고 했지만 이 고용증대 세액공제는 감면 적용이 돼도 최소한 내라 라는 그 최저한세라는 규정은 있기 때문에 내가 고용을 늘렸어도 세금은 나오셨을 수는 있어요. 근데 내가 고용을 늘린 거에 비해서 세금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다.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한번 자가진단 해보세요. 투자세액공제라는 것도 있어요. 중소기업이 기계장치나 이런 것들을 매입을 했으면 그 매입 금액의 10%를 세금에서 빼줘요. 중소기업 투자를 장려하기 위한 정책이에요. 이거는 대부분 이제 기계장치나 이런 것들에 많이 해당이 돼요. 그래서 뭐 제조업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또 많이 이게 병원 그 의사 선생님들도 많이 해당이 되거든요. 의료 장비도 기계장치로 보기 때문에 그런 것들, 아니면 뭐 출판업 하시는 분들, 출판 장비 뭐 이런 것들을 구입하신 분들, 이런 분들도 한 10% 정도 바로 이제 세액공제로 빠진다.
그리고 요즘 또 많이 또 핫해지고 있는 거, 급여 증가 세액공제. 가족이 아니고 진짜로 직원을 이제 채용을 했어요. 그 직원의 급여를 올려줬어요. 연 단위로 얼마씩 톡톡톡 올려줬어요. 그럼 그 증가 금액 20%를 세액공제로 빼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좀 핫한 세액공제나 세액 감면은 제가 봤을 때 한 요 네 가지 정도? 그 외에도 굉장히 많아요. 사실 업종마다 적용될 수 있는 게 많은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세무회계사무실에서 원래는 알아서 넣어줘야 돼요. 알아서 넣어주는 건데 알아서 안 넣어주는 곳들이 너무 많으니까 사업주분들 좀 공부하시라고 좀 말씀드린 거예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5월달 종합소득세 신고 앞두고 좀 잘 아셔야 되는 부분, 그리고 세무회계사무실에 뭘 어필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좀 살펴봤어요. 꼭 절세하시고 부가세랑 다르게 종합소득세는 많이 내면 진짜 아까운 거예요. 비용 처리 잘 하시고 나한테 들어갈 수 있는 세액공제, 세액 감면 뭐가 있는지 보셔가지고 절세하시고 돈 버시기 바랍니다.